제가 온실가루이를 잡겠다고 우리 리갈 아이들을 잡아놓은 지 일주일이 됐습니다. <laughs> 아, 제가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일주일 내내. 진짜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데요, 저보다도 이 아이들은 강했어요. 그 애들 막 울려놓으면 눈물 뚝뚝 흘리잖아요. 옛날에 저희 아들이 그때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할 때쯤이었어요. 거기 주인공 남자애가 빡 머리를 빡빡 밀은 옛날 상고머리처럼 하고 나왔을 때 그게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희 아들을 그때가 일곱 살? 그 근처였죠. 여섯 살, 일곱 살? 그쯤에 머리를 빡빡 밀어놨더니 애가 머리를 깎으면서 뚝뚝 우는 거예요. 막 눈, 진짜 닭똥 같은 눈물을. 얘들이 그러더라고요. 세상에 깎아놨더니 이런 데서 막 눈물을 뚝뚝 흘리는 거예요. 진짜. 지금도 약간 촉촉하거든요. 지금도 살짝 촉촉한데, 어, 그냥, 그냥 눈물이 맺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맺혀 있는데 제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더라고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런데요, 일주일 정도 이제 지나니까 오늘이 육 일째 되는 날이에요. 정확히 일주일은 아닌데. 그런데 지금 여기저기에서 정말 예쁜 새순들이 이렇게 돋고 있어요. 특히 이 끄트머리 부분에서 영양분들이 이제 끄트머리로 계속 올라오잖아요. 그렇게 돼서 아이들이 다 이렇게 살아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보기엔 이번 상황이 제가 전, 그 제라늄을 키우는 데 있어서 한참 성장을 한, 그러니까 제 자신이 성장을 한 그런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렇게 잘라놔도 된다라고 하는 걸 이 아이들이 보여주니까. 심지어요, 어디 꽃대가 하나 남아있었나 봐요. 엔젤아이스 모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꽃도 펴주더라고요. 엄마 너무 슬퍼하지 마. 나 잘 살아있어. 막 이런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에 또 새순도 이렇게 돋아 있고요. 다른 아이들도 전부 다 제가 자르기만 한 게 아니라 거기다가 또 약까지 쳤잖아요. 약도 쳤는데도 수성이라서 그랬을까요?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수성 에프킬라, 그러니까 수성 살충제죠. 그냥 에프킬라가 대명사처럼 돼서 그렇게 됐는데 해놨더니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어, 온실가루이는 어떻게 잡았느냐고 그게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보기엔 잡힌 것 같아요. 간혹 제가 지금 딱 두 마리 발견을 했거든요. 아침마다 보면 저 이 뒤를 까봐요. 혹시나 알을 까놨을까봐 보는데 없어요. 그리고 저번 날에 어쩌다 날아가는 한 마리를 제가 잡아서 죽였고요. 그리고 다른 데서도 저쪽에서도 한 마리를 잡아서 죽였어요. 두 마리를 잡아 죽이고 나서 그 다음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웃긴 게 뭐냐면 제가 이렇게 해서 싹 다 잡아놨잖아요.
<laughs> 그랬더니 세상에 디스팅션 뒤에가 붙어있는 거 있죠. 그래서 디스팅션도 졸지에 머리를 삭발을 하고 이 대열에 합류를 하게 된 거예요. 글쎄. <laughs> 그런데 <laughs> 마찬가지예요. <laughs> 새순이 이렇게 예쁘게 돋고 있어요. 제가 느낀 건데요. 어, 일단 덩치가 컸던 아이들 있죠. 작은 아이들보다 덩치가 컸던 아이들을 잘라놓으니까 이렇게 먹던 물의 양이 있잖아요. 이 뿌리에서 빨아들이던 양이. 그거를 그대로 빨아서 올리는데 위로 보낼 데가 없으니까 물이 그냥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런데 그것만큼 성장이 빨라요. 그렇게 해서 올라오더니 이 빠른 속도로 성장하는 거 보세요. 오, 지금 여지껏 제가 제라늄을 키우면서 이렇게 빠르게 순이 올라오고 또 잎이 자라고 이러는 거 처음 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옆에 버뮤다 메를로 같은 경우는 그전에도 순이 딱 올라왔었는데 얘가 급격히 빠른 속도로 자라더라고요. 제가 세봤더니 오십일 개였어요. 오십일 개. 그 중에 이제 일부가 여기 있고 그 밑에 라인에도 이렇게 쭉 있어요. 밑에 라인에도 있고 심지어 어, 이렇게 막 삽목한 아이들도 있었는데 이 삽목한 아이들 사이에서 꽃 피는 거 보세요. 꽃을 펴야 되는 그 시기에 제가 모조리 잘라버린 거죠. 제가 올해 얘들한테 정말 몹쓸 짓을 한다라는 생각이 봄부터 들은 거예요. 봄에도 날씨 추운 날 밖으로 내놔가지고 날씨는 춥고 봄볕이 강하잖아요. 봄볕에 타고 막 이런 상황들이 있었는데 뭐 제가 괜히 그랬겠어요. 온실가루 때문에 그런 거지. 얘들아, 내가 그런 게 그런 내 마음이 아니었어. 너희들을 살리기 위한 최선의 방법이었단다. 그렇게 했는데 <laughs> 결국 여기까지 오게 된 거죠. 여기까지 해서 오게 됐는데 어, 간혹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 보면요. 제가 기겁을 해요. 요즘에 약간 그런 게 생겼어요. 근데 다행히 온실가루이 아니고 그냥 날파리들, 날파리들이 이제 날아다니고 있고, 목, 요, 올해는 이상하게 심지어 모기가 이뻐 보이는 거 있죠. 모기가 나타나면 안심을 하는 거예요. 저 이렇게 변했다니까요. 세상에. 글쎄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없어. 아휴, 이런데 그냥 그래도 다행이죠. 여기도 보세요. 순이 이렇게 녹색 점이 딱 보이잖아요. 너무 좋죠. 이쪽도 애들이 있는데요. 버기 같은 경우는 꽃대가 하나가 제대로 살아있었던가 봐요. 그때 전 다 잘랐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줬어요. 고마운 거 있죠. 진짜 고마웠어요. 자, 지금도 제가 볼게요. 이 뒤가 온실가루에는요, 다른 거 다 앞에서는 안 보여요. 여기서는 어쩌다 툭 치면 훅 하고 날아가는 정도? 그 정도가 보이는데 진짜는 이 뒤에 있는 거죠. 이 뒤에 알 같은 거 까놨는지를 계속 지켜봐야 돼요. 저 아침마다 나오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그 일인 거예요. 이러다가 한가 흰색 점이 하나 보이면 화들짝 놀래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여기 흰색 점이 보이거든요. 근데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게 묻었는데 그냥 이것만 봐도 막 가슴이 막 깜짝깜짝 놀라는 거 있죠.
세상에. 요즘 뱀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뱀이 같은 느낌이에요. 온실가루이를 보면 하긴 그렇다. 뱀을 보면 도망가죠? 도망가진 않아요. 죽여버리지. <laughs> 여기도 지금 이렇게 매일같이 이걸 보는 게 제 일이에요. 새순들이 정말 잘 돋고 있어요. 새순들이 돋고, 그리고 물을 일부러 요즘 좀 안 주고 있거든요. 리갈은 물을 말리면 안 되는데 지금 제가 눈물을 흘리는 걸 보고 이때 물 주면 큰일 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물을 안 주고 있어요. 전에 있었던 그 상태로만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어, 얘도 지금 엘레강스 로즈가 이렇게 그새 꽃대를 올린 거예요. 오 일 사이에. 한참 성장하고 그럴 시기에 어, 어떻게 몸집이 작아졌잖아요. 그래서 더 집약적으로 더 성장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진짜 많은 걸 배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지금은 저녁 때고요. 아침에 한 번 보고 지금 저녁 때 한 번 더 보는 거죠. 아, 다행이다. 없다. 아. 제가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방제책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방법을 쓰고 있느냐면, 그 다음은 요 가루 이미다 클리프리드 입제, 어, 그거 있죠. 그 코모도, 코니도 뭐 이렇게 얘기되는 그 입제들을 뿌려놨고요. 이제 요렇게 안 보이는 애들 섞어놨어요. 일부러 안쪽으로 보이지 않게 섞어 놓으면서 이제 물 줄 때 더 빨리 녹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놨고, 그 다음으로 하고 있는 게 얼만큼 효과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총진 싹을 한번 사봤어요. 이제 얘가 그 효과가 있다고 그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저희 배짱님들 중에 한 분이. 제가 정확히 기억 못해드려서 죄송합니다. 근데 얘가 도대체 왜 효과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더니 곰팡이 포자처럼 유충에 붙어서 유충이 죽게끔 만드는 그런 작용을 하더라고요. 성충도 마찬가지로 몸에 이렇게 붙어서 거기 안에서 독을 빼, 내뿜으면서 성충이 죽게끔 하는 그런 역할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화학 재료라기보다는 자연적인 유기적인 상태로 해서, 여기 보면 유기농업 자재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래서 되는 것 같아서 실내라 제가 그 방법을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 현재까지는 그 없어요. 그게 잎을 잘라서 그런 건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지만, 잎을 잘랐다 하더라도 분명 제가 발견을 못한 어떤 알 하나만 있어도 사태가 심각해진다라고 하는 걸 제가 알거든요. 어, 암컷 하나가 보통 낳는 개체수가 백팔십 개 정도가 되니까 그 알을 백팔십 개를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 한 마리라도 남았을 때 싹 다 죽여버리는 쪽으로 제가 모든 포커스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도 한번 써봤고요. 앞쪽에 여러 가지 약을 다 써봤는데 안 들어서 이렇게 됐어요. 사실 어, 온실가루이는 손가락으로 눌러 죽이는 게 최선인 것 같아요. 어쨌든 약을 치면 도망을 갔다가 다시 날라서 붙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어쩔 보이는 대로 바로바로 잡는 게 제일 어떻게 보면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어, 이렇게 그 온실가루이가 보이기 시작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어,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은 길게 잡지 마시고 바로 그 자리에서 해결을 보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저처럼 완전히 다 잘라서 이 아이를 완전 박멸을 시킬 수 있는 그 방법을 쓰시는 게 제일 좋고요. 한두 마리 날아다닌다고 한다면 일단 잎 뒤를 먼저 보시고 알을 까놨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알들을 전부 다 제거를 해주세요. 즉, 잘라서 버리면 되겠죠. 잘라서 버리시고 그리고 나서 보이는 대로 그냥 그냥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잡지 않는 이상 어, 약을 뿌렸으니까 해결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오히려 그게 더 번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아이고, 지금 보니까 얘가 아직도 이렇게 눈물을 흘려요. 지금 축축해요. 아이고, 저는 손가락이 요즘에 계속 잎을 따고 다니고 막 이랬더니 손가락, 손톱 사이에 계속 이렇게 때가 껴있네요. <laughs> 아이, 들어라. <laughs> 근데 진짜 이렇게 눈물이 아직도 이렇게 납니다. 아이고, 불쌍해서 어쩌냐. 음, 그래서 요럴 때는 제가 또 어떤 방법을 쓰느냐면 이렇게 화장지를 해줘요. 이렇게 해서 갈아주고 갈아주고 하면서 지금껏 왔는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덩치가 굉장히 컸던 아이거든요. 퍼피 매저스티 같은 경우는 덩치가 이만했던 아이인데 <laughs> 진짜 거기를 잘라놔 버렸으니까 이 뿌리는 아직도 옛날에 먹던 그 기억을 하고 있으니까 물을 열심히 뿜어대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물을, 눈물을 흘리는 상태가 되더라고요. 안타깝지만 아, 이 사태를 잘 이제 어떻게든 버텨내 봐야 되는 거죠. 오늘 주저리 두서없이 그냥 주저리 주저리 저의 제 그 리갈 제라늄 커팅한 거, 그러니까 리갈 제라늄 온실가루이 박멸한 거 궁금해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걸 담아봤습니다. 올해는 리갈이 정말 고생이네요. 아유, 미안하다. 어, 오늘 이 얘기로 마감을 하고요. 우리 내일 또 봐요.